안녕하세요. 땅길잡이 한소장입니다. 오늘은 울산 울주군 온양읍에 있는 대운산 유원지의 입구에 위치한 좋은 상가 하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땅 물건은 유원지로 들어가는 입구의 이 차선 국도에 접해 있으며 총 넓이는 사백십 평 정도이며 건축물의 넓이는 일 층이 오십 평, 이 층이 이십 평 베란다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준공한 지는 일 년 정도 되었으며 카페나 식당 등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대운산 계곡은 남창이나 울산 남구 쪽에서 거리상 가까워 이용객이 많으며 치유의 숲 등 여러가지 편의시설이 있어 주말이면 상당히 복잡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땅 물건 옆의 하천 건너에는 울주군청에서 직접 운영하고자 캠핑장을 위해 부지를 매입 중에 있으며 거의 완결 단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상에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도로가 유원지 쪽으로 들어가는 도로이며 출입구는 현재 차 두 대가 충분히 교행이 가능하며 주인께서는 좀 더 넓힐 계획도 있다고 합니다. 건물은 남향으로 지어졌으며 일 층엔 약 열네 평 정도의 주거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남쪽으로는 확 트인 좋은 조망을 가지고 있으며 건물 내 토지가 삼백오십 평 이상이매 차후 주차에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시엔 주인께서 직접 사용하고자 하였음에 자재들을 좋은 것으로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바닥이나 주방 벽면 등은 대리석으로 처리하였으며 신축임에 자기에게 맞는 인테리어 시 편한 점이 있겠습니다. 홀의 채광이나 통풍 상태는 아주 좋은 상태이며 조망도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일 층 홀은 주방과 합쳐서 서른여섯 평이며 뒤쪽으로 돌아서 주거시설 열네 평이 있습니다. 일 층엔 주방시설이 같이 들어가는 관계로 화장실을 하나 넣었으며 이 층에는 화장실을 두 개로 하였습니다. 자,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출입구는 외곽에 별도로 되어 있으며 계단이 약 이십여 개 정도로 다소 많은 편이네요. 자, 이 층에서의 조망은 더욱 좋은 편입니다. 내부는 약 이십 평이며 아까 말씀드렸듯이 화장실이 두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땅 물건의 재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넓이는 사백십일 평이며 건평은 일 층이 오십 평, 이 층이 이십 평으로 연건평 칠십 평이며 매매가는 십오억 원으로 평당 삼백육십오만 원의 좋은 가격이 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의 전화번호 연락 주시길 바라며 혹시 임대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데 대하여 많이 감사함을 느끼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